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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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1학년 장혜진이라고 합니다.
저는 중대부고 2학년 하정훈입니다. 이 스튜디오 바로 앞에 강남구 도곡동에 살고 있습니다.
저는 서울시 강서구에 사는 18살 백승현이라고 합니다.
두 분 다 일반고 다니시는 건가요?
아, 저도 일반고.
아, 저는 일반고고 같이
일반고예요.
네.
아,
일반고네. 아, 부끄러워요. 혹시 취미 활동이나 어떤 거 좋아하세요?
피아노 전공이라서 재즈 듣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멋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취미 아까 물어봤나요? <laughs>
제가 키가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키가 크면 그냥 호감이 자동으로 가요. 키가 몇이세요?
저는 86이고
저는 87입니다.
와, 너무 좋아요.
어때요? 80, 86 키 어때요?
저는 오마이걸 승희같이 생긴 느낌?
저는 약간 전형적으로 한국적으로 이쁜 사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좋아하는 음식이
저 요새 마라탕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마라탕.
마라탕을 일주일에 한 5번 먹었던 적이 있는데 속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간 적 있어요.
당연하죠.
저는 초밥 되게 좋아합니다.
초밥.
저도 초밥 되게 좋아하는데.
저도 좋아해요. <laughs>
아, 선수구나. 아.
마이크를 들고 있네요.
아,
네, 누구부터 할까요?
먼저.
아, 마이크를 들고 있는데
아, 저는 가사가 생각이 잘 안 나서.
아, 좋아요. 보면서 하세요.
네. <laughs> 뮤지컬을 준비를 했는데 웃는 남자의 그 눈을 떠 그웬 플랜이라는 분이신데 그래서 제목도 웃는 남자.
너무 멋있어요.
감사합니다. 저 밑바닥 인생들 이제는 견뎌야 할 치러야 할 잔혹한 대가. 랩은 제가 송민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겁에 조금만. 상대는 없다며 but then I was on my mirror. 계속된 싸움에 이성을 잃었었나 봐.
쇼미더머니 항상 챙겨보거든요. 그 곡 되게 좋아해요.
감사합니다.
저는 워킹을 준비했어요.
아우.
<laughs> 아우, 진짜. 아니,
한편의 영화를 본지 알았어요. 여기가 뉴욕시티인 줄 알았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저는 오리 소리를 낼 수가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
와우.
소개팅에서 이런 거 하나요?
매력 어필이죠.
아, 매력 어필. 어땠어요?
너무 매력적이었습니다.
네. <laughs> 신기했어요.
진짜예요? 프로듀스 101의 엔딩 요정 제가 거기에 있다 생각하고 그 표정을 한번.
<laughs>
잠시만요. 너무 어색해요.
정말 장원영. 네. 저는 장원영.
아, 말이 안 되죠. 어떻게 제가 붙었...
영광이에요.
당연히 예상한 결과 저는.
아니, 전 진짜, 전 너무 고맙죠.
몇 점 쓰실 것 같아요?
한 89점?
80점은 아니다.
네.
<laughs>
아, 바꾸면 안 돼요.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아예 안 바꿨습니다.
몇 점 나왔을까요?
86점이요.
86점 더 떨어졌네요.
저한테 그렇게 많이 매력을 느끼셨나? 제가 매력 어필을 잘 못한 것 같아요. <laughs>
오.
혹시 왜 제가 점수가 조금 더 높았나요?
일단은 키가 정말 크시고 제가 딱 188, 187, 8 그 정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이미지에 딱 맞으신 분이어서 선택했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학교는 재밌어요?
코로나에서 전공 수업만 듣거든요. 진짜 재밌어요.
너무 부러워요. 제가 꿈을 좀 늦게 정해가지고 그때는 이미 학교가 정해진 다음에 제가 모델 쪽을 하기 시작해가지고요.
편입은 생각 안 하시는 건가요?
편입을 생각했었는데 제가 동생이 또 두 명 있어가지고 조금 혹시 남동생이에요, 여동생이에요?
아, 저도 동생 2명이에요. 둘 다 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저는 세 명 다 남자.
남녀 쌍둥이. 아, 진짜요? 와.
혹시 인스타 하세요?
네, 네.
아이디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.
저 쳐들.
아, 네. 핸드폰 비밀.
죄송해요.
<laughs>
여기.
감사합니다.